안녕하세요. 오늘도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해 정보를 나누고 공유하고 싶은 생각 채널입니다. 삼성전자의 주주님들 미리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18일은 삼성전자의 1분기 배당금이 나오는 날입니다. 요즘 주가 흐름이 별로 좋지가 않아서 속상들 하시겠지만 18일에 배당금 받고서는 그래도 잠시나마 웃으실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고요. 간단하게 내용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에도 올린 적이 있지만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다시 한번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저번 달에 특별 배당으로 두둑한 보너스를 받았었는데요. 한 달 만에 다시 1분기 배당금을 지급받으시면서 잠시나마 기분을 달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새 미국 증시 삼성전자 할 것 없이 흐름이 너무 좋지가 않다 보니까 기분들이 썩 좋지는 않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도 주기적으로 이렇게 은행 이자보다도 더 좋은 분배금을 꾸준히 주주들에게 돌려준다는 것이 또 배당주들의 장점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번 배당금은 보통주와 우선주 할 것 없이 똑같이 361원으로 책정이 되었고요. 18일에 세금 15.4%를 제외한 금액이 투자 중이신 증권계좌로 자동 입금되니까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지만 요새 삼성전자의 흐름이 안 좋다고 다른 종목에 기웃기웃 하시거나 손절하시고 다른 급등 종목을 찾아서 다니시는 분들이 조금 보이는데요. 지금은 삼성전자의 흐름뿐만 아니라 국내 코스피 상위 10대 기업들의 흐름도 마찬가지고 미국의 나스닥 상위 기술주 기업들이나 주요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 흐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의 국채 금리 인상부터 시작해서 최근에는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인 CPI의 상승률이 예상보다도 너무 높이 나오는 바람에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도 한몫했다고 보고 있고요. 더불어 삼성전자는 최근 공매도 타깃이 돼서 가장 크게 하락의 피해를 본 기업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전 이 역시도 일시적인 하나의 흐름이라고 보고 있고요. 하나 둘씩 상황이 정리돼 나가면 삼성전자와 국내 상위 기업이던 미국의 상위 기술주 기업들이던 다시 한번 우상향하면서 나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무리하지 마시면서 흐름을 차분하게 지켜보시고 여유 되는 대로 조금씩 분할 매수로 주식 수량을 모아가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언제나 그랬듯이 나중에 보면 지금의 시기도 분명 잠시 지나쳐 왔던 저점에 위치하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 삼성전자의 1분기 배당금을 지급받으신 다음에는 모처럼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게 되시길 바라겠고요. 다같이 오랜 기간에 걸쳐서 장기 투자하면서 가셔야 할 텐데 지금의 좋지 않은 흐름에 너무 힘들어 하시거나 지쳐 하지 마시고 꼭 잘 지나쳐 버릴 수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길 바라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